이렇게 반가울 수가.
프랑스에서 언니를 만나 신난 호두랭이는 매일 과음을 했고 결국 샤모니로 가는 버스를 놓치게 되는데.
네 병째지롱. 와, 드디어 샤모니 도착. 꼴은 그지 꼴이고 저기 애기디 어쩌고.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서 점심밥 먹으려고 하는데 파리에서 싸온 빵이랑 사과랑 있어서 이거나 먹으려고요. 우리의 보금자리. 오늘 샤모니에서 에어비앤비 잡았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방이 커서 괜찮다.
너무 좋아.
이 숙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테라스입니다. 애기디 마리가 <laughs> 한눈에 보이는 이 테라스. 와, 여기서 있다가 밥 먹으면 진짜 완전 꿀맛이겠다. 우리가 샤모니에서 있는 동안 먹을 일용할 양식들. 저희는 이제 씻고 재정비하고 나왔고 동네 구경 한번 해보려고. 아, 날씨 진짜 맑다. 날씨도 좋고 풍경도 예쁘고 뭔가 아직 푸릇푸릇한데 추운 게 초겨울 느낌도 나고 진짜 한국에선 느낄 수 없는 약간 그런 느낌.
진짜 맑고 깨끗한 느낌이야.
응. 헉, 샤모니 빈티지 샵. 아, 여기 second hand shop. 이런 뭔가
Second hand가 빈티지 아니야?
이런 거 멋있다. 난 이런 second hand shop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해.
Bon dimanche.
그래도 여기가 시내가 생각보다 크다.
어. 그러게 저쪽 방향도 있네.
이쪽 방향도 있고 마트도 많고 까르푸도 있고 옷가게도 많고 생각보다 방문자들이 많은 도시인가 봐.
응. 그러니까.
우리가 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하긴 몽블랑 워낙 유명하니까. 한국인은 거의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 휴가 길게 내고 오기는 아니 몽블랑에서 뭐 기념품을 뭘 사. 그냥 돌 하나 주워가면 되지. 와, 여긴 뭐야? 등산 브랜드는 다 있는 것 같아. 쇼핑거리에 왔더니 눈이 돌아간 자두랭이. 저기 안쪽에 있다.
X, M.
아니 사이즈는 왜 보니? 가격을 봐야지. 140유로.
존나 비싸네. 한번 입어보기만 할게.
그래?
근데 뒤에가 이상하다.
어. 아, 방금 발견했어. 그리고 그냥 그렇다?
그래? 이거 어때? 웃겨? 뭔가 모양이 요즘 유행하는 모양 아니야?
우린 요즘 유행하는 거 하면 안 돼. 우리 어울리는 거 사야 돼. 이거 술병 예쁘다.
얘는 좀 갖고 싶다.
캠퍼로서 하나 갖고 싶다.
그치. 근데 이거 얼마나 들어갈까? 용량이?
150ml.
150ml? 150ml 뭘로 그러면? 위스키?
40도짜리, 40도짜리 넣고 가야지. 아, 낭만 있다.
잘 못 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낭만 없다.
<laughs>
<laughs> 와, 진짜 그림 같다.
눈이 와.
눈이야. 눈이 와. 안 담겨. 오늘의 저녁은 엽떡. 저 멀리 산을 보면서 와, 감성 미쳤다.
뭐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아, 진짜 제일 먹고 싶었던 엽떡 드디어 먹는다.
먹어보시죠.
아, 개매울 것 같아. 그 꾸준히 떠서. 와, 매워.
또 국물 없이 바삭해가지고 더.
음, 완전 고기야.
이거 여기 전통 소세지인데 물에 한번 삶고 구웠어요.
진짜 오독오독해. 맛있지? 엄청 맛있어.
소세지에서 고기 맛 나 진짜.
응. 내가 평생 먹은 엽떡 중에 제일 맛있어. 기념물 남겨야 되겠어. 음. 아,
짠. 한인마트에서 유부도 사왔어요.
간만에 먹으니까 되게 매워.
유부 맛있다.
이거 맛있어?
Cheers.
아, 진짜 맛있다. 짠. 짠. 진짜 한국에서 이거 가져오냐고 고생했다.
보람이 있다.
그니까, 아, 해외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엽떡이 한식이다.
어. 라면 먹었을 때랑 느낌이 달라.
와서 먹는 거.
불고기 3 먹고 싶고. 네, 불고기에서 이렇게 느끼하게 얘기해야 돼. 아니, 아니, 아, 근데 이게 그 사람한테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여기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막 시끄러워도 쫙 그러니까. 나는 말만 하면 욕하는 것 같아. 말만 하면 욕을 하는 것 같다.